안녕하세요. High YouTube입니다. 오늘은 무엇을 할 거냐면요. 마인크래프트에서 몬스터 잡기 최강인 골렘! 어, 방금 뭐가 날아갔는데. 그럼 일단 시작합니다. 첫 번째는 바로 골렘을 만드는 법입니다. 일단 뭐 골렘이 있어야 테스트를 시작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? 만드는 방법도 아주 간단합니다. 다만 재료를 좀 구하기가 힘듭니다. 네. 자, 그럼 제가 한번 골렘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준비물은 철블럭 네 개와 제 머리 하나입니다. 이렇게 하면 이렇게 골렘을 만들 수 있습니다.
친구, 거울 좀 봐봐라. 아, 거울 없지.
어, 거울 없는 건 아는데 거울은 왜?
너한테 최대한 덜 상처받을게 말할게. 너 머리 없어.
뭐? 저 호박 하나만 주세요.
캉, 안 된다네.
으짜, 됐다. 호박으로 어떻게 내 머리를 쓸 수가 있어요? 골렘, 아무 일 없지?
아무도, 아무, 아무 일도 없다.
어, 누가 봐도 그 좀비를, 음, 아무튼 다음으로 넘어갑시다. 이번에는 공격입니다. 공격은 설명으로 하는 게 아니라 실전으로 골렘이 하는 것입니다. 자, 골렘의 첫 번째 상대는 마인크래프트에서 흔하게 볼 수 있는 몬스터인 좀비입니다. 오! 골렘이 한 방에 좀비를 저승사자를 만나게 해주었군요. 그러면은 이제 좀 더 어려운 스켈레톤으로 한번 해볼까요? 오! 스켈레톤은 화살을 한 방 쏴서 골렘한테 체력을 깎이게 했지만 골렘은 그 큰 주먹으로 엄청 세게 스켈레톤을 묵사발로 만들어버렸군요. 그러면 결론은 활을 사용해서 하늘로 높이 던져서 저승사자를 만나게 해주거나 그 큰 주먹으로 묵사발을 내버리는 경우가 있군요. 음, 골렘 은근히 셉니다. 그럼 일단 다음으로 넘어가죠.
이번에는 골렘의 체력입니다. 이건 마크 게임이랑 다를 수 있으니 정확하게 믿지는 마시고요. 제 생각엔 육십 에이치피인 것 같습니다. 왜냐하면요, 제가 게임에서 다이아 칼로 철골렘을 열다섯 번 때렸는데 죽었더라고요. 우리는 다이아 칼로 맞으면 네 칸 정도 달잖아요. 그러니 철골렘은 네 칸을 열다섯 번이 달았다는 거잖아요. 그러니 십오 곱하기 사는 육십입니다. 그러니 골렘의 체력은 육십 에이치피인 것으로 조사되었습니다. 제 개인적인 생각이니 믿지는 마세요. 틀릴 수도 있습니다. 그럼 일단 확인해 들어가야겠죠. 자, 봅시다. 아니, 오십오 에이치피였다고? 아! 화살이 박혀 있었네요. 이게 데미지를 준 거겠죠. 그럼 다음으로 넘어가죠. 이번에는 유주랑 싸우기입니다. 간다!